잡히시기 전에 우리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청천벽력과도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베드로야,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라는 이 말씀을 듣자 베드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주님을 어떻게 따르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겠습니까? 절대로 그럴 일 없습니다라고 자신만만합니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몇 가지로 말해요. 하나는 다른 사람들은 다 버려 저는 버리지 않습니다. 그래도 주님이 또 버린다고 하세요. 그러자 뭐라 합니까? 내가 마지막에 뭘 내놓을 수 있겠어요? 목숨입니다. 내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오늘 본문에 보는 것처럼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한 번 부인한 것도 아니고 연거푸 세 번이나 부인해요. 그리고 그 전에도 보게 되면 베드로는 또 어떤 모습을 보입니까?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십니다. 기도하러 가셨는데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심히 고난 가운데 얼마나 주님께서 간절히 기도하셨냐면 떨어지는 그 땀방울이 피가 섞여 나올 정도로 간절하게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하실 수 있거든 이 잔이 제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할 때 주님께서 얼마나 괴로우셨는지 간절하게 기도하십니다. 그러나 아버지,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리고 와보니 제자들은 뭐하고 있습니까? 원래 제자들하고 같이 올라갔다가 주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따로 기도하러 가세요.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깨어있으라고 하십니다. 깨어있어라. 근데 그들은 하루 종일 주님을 따라다녔기 때문에 그들은 졸음을 이기지 못합니다. 세상에 천하장사도 이길 수 없는 게 뭐라고 그래요? 눈꺼풀의 무게라지 않습니까? 한 번 졸리기 시작하면 감당할 수가 없지요. 제가 예전에 부목사로 교회 사역을 할 때 우리 그때 부목사님들이 사회를 봤거든요. 사회를 보는데 저희 목사님 이렇게 설교하시면 앞에 앉으면 다 보이잖아요. 교인들한테 다 보이지 않습니까? 거기서도 졸아요. 교인들이 보는데도 꾸벅꾸벅 꾸벅꾸벅. 한 번은 떨어질 뻔했어요.
저희가 그분한테 그랬어요. 다음에 혹시라도 떨어지면 일어나지 마라. 일어나면 졸은 게 되니 들키면 죽는다. 쫓겨나니까 절대로 쓰러지걸랑 일어나지 말고 큰일 난 것처럼 가만히 있어라. 사람들이 떼고 메어 나갈 때까지, 업어 나갈 때 가만히 있어야지 절대 일어나면 안 된다. 우리가 막 주의를 줄 정도로 이 졸리기 시작하면 감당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그랬어요. 베드로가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꾸벅꾸벅 졸면서 주님께서 너희들이 잠시도 깨어있을 수 없느냐, 내가 이렇게 힘든데 다시 말씀을 하셨건만 여전히 잡니다. 결국 이 일이 지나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처럼 이제 어떻게 됩니까? 대제사장이 보낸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잡으러 왔고, 그리고 주님께서는 잡혀갔고, 그리고 그 뒤를 베드로가 몰래 따라갑니다. 성경에서 보면 멀찍이 멀찍이 주님을 따라가요. 따라가서 주님께서 어떻게 되시나, 대제사장의 집에서 재판받은 주님께서 어떻게 되시나 그것을 이제 보고 있습니다. 마음이 어쨌거나 편치 않는 거지요. 근데 그때 한 여종이 당신도 내가 예수님을 볼 때, 그 예수가 말씀을 가르치러 다닐 때 내가 당신도 봤노라고, 당신도 예수 곁에 있었던 사람이라고 말하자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나는 절대 아니라고 강한 부인합니다. 또 얘기해요. 아니, 분명히 맞다니까요. 더 강하게 부인하죠. 나중에 어떻게까지 하면 저주하면서까지 부인해요. 아니라니까 왜 그러냐고 저주를 퍼부으면서까지 자신은 절대로 예수님과 알지 못하겠노라고, 아는 사이가 아니라고 극구 부인하고 맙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도망가도 나는 안 도망갑니다. 나는 죽을지언정 주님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했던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 장면 속에서 왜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었을까? 이유가 뭘까? 첫 번째는 뭐겠습니까? 베드로도 똑같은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연약한 인간인 겁니다. 베드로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나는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언제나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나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나는 아니다. 나는 아니다. 나는 강하다.
자기 자신을 원래 나보다 더 높은 사람, 더 큰 사람, 더 강한 사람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베드로도 그저 흔들리는 갈대처럼 시험 앞에서 넘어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신을 나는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자 시험이 올 때 그 시험을 이겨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런 반면 여러분, 갈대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갈대는 바람이 불면 아, 나는 갈대구나. 나는 바람 불면 넘어질 수밖에 없 알아요, 자기 존재를. 여러분, 우리가 내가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걸 깨닫게 되면 우리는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험과 환난이 닥칠 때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제 힘으로는 이겨낼 수 없습니다. 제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겨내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내 자신이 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내 힘으로 이겨낼 수 있는데 하나님을 뭐 의지합니까? 내 능력으로 되는데 뭐 하나님을 찾습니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내 자신이 연약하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게 되면 신약 성경에서 여러분 가장 강한 그런 카리스마를 가지고 나오는 인물이 누구예요? 예수님 빼고. 누굽니까? 여러분, 그 성당 같은 데 가게 되면 그 제자들의 상이 있잖아요. 제자들의 상이 다 있으면 뭐 베드로는 뭘 들고 있다고 그랬어요? 제가? 열쇠 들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 칼을 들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칼을 들고. 걸리면 다 죽는다는 뭐 칼 들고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사도 바울이에요. 바울은 칼을 들고 있습니다. 강력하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면서 주의를 담당했던 사도 바울은 어떤 제자들보다도 강력한 카리스마를 갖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늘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게 뭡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내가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은데 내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고 있노라. 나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존재라고 늘 고백해요. 나는 8달 만에 태어난 사람 같다. 언제나 여러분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게 되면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을 의지했고 그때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싶으면 첫 번째는 나의 연약함을 고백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아무것도 아닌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도 베드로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다른 사람은 다 버릴지라도, 다른 사람들은 다 버릴지라도 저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누구를 보고 있습니까? 지금 시험거리 앞에서 다른 사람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 나를, 저 사람보단 내가 낫겠지. 어? 내가 마태보다는 낫겠지. 다른 사람을 보고 자기 자신을 비교하면서 내가 그 사람보다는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은 누구를 바라보는 겁니까? 주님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어제 제가 며칠 전에 세미나에 가서 세미나 듣게 거기 그 목사님께서 세미나 중에 그 예화를 주신 내용이에요. 어떤 권사님이 있습니다. 권사님께서 자녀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그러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자녀에게 내가 꼭 교회 갔으면 좋겠다고, 엄마의 마지막 소원이라고 간절하게 부탁을 했어요. 이 딸이 이제 엄마를 생각해서 교회 갔어요. 교회 갔는데 교회 가보니까 어떻습니까? 교회 가봤더니 세상과 다를 게 없는 거예요. 시기, 질투, 뭐 똑같은 거예요. 자기가 가보니까. 어쩜 그렇게 세상과 다를 것도 없는지. 집에 와서 어머니, 나 안 다니겠다고. 근데 교회 가보니까 난 교회가 거룩하고 경건한 줄 알았더니만 세상에 내가 지내는 사람 다를 바가 없더라고. 똑같더라고. 나 그런 교회 안 다닌다고. 그랬더니 그 권사님 그러답니다. 얘야, 너는 단 한 번 가서도 그렇게 수많은 것들을 보았구나. 나는 몇십 년간 신앙생활하면서도 내 눈에는 오직 예수님만 보였는데 너는 한 주 가서도 그렇게 많은 걸 보고 왔구나. 여러분, 이 신앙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람을 봅니다. 비교하고 저 사람이 어떨까? 여러분, 이제 베드로가 통곡하게 되는데 베드로가 이제 그 주님을 배신한 일로 인해서 통곡을 합니다. 자신의 그 잘못이 내가 주님을 배신했던 거에 몸부림치면서 이제 주님 앞에 통곡을 하게 되지요.
여러분, 이제 베드로가 통곡하는데 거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오늘 75절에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 심히 통곡하니라. 베드로가 닭 우는 소리를 듣고는 뭐가 생각납니까? 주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통곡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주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그때 그곳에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소리들이 있습니다. 근데 수많은 소리들 중에 우리는 무슨 소리를 들어야 됩니까? 주님의 소리를 들어야 돼요. 베드로가 좀 전에 누구의 소리를 들었습니까? 여종의 소리를 들었어요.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닭 우는 소리를 듣자 어떤 게 생각납니까? 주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그때 그의 삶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는 늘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야 되고 주님의 말씀이 내 삶에 들려질 때 그때 내 삶의 역사가 있고 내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너무 사람의 소리를 듣지 좀 마세요. 언제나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교회 와서 누구의 소리를 더 많이 듣고 있는가? 내가 오늘 또 교회에 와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들었는가? 아니면 사람의 소리를 더 많이 들었는가? 여러분, 사람의 소리는 세상에 나가도 듣지 않으세요? 그런데 왜 교회 와서까지도 사람의 소리를 들으려고 하십니까? 모여서 이야기하고 모여서 이야기하고 교회 일 어떻다, 누가 어떻다, 매일같이 그렇게 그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 들을 시간도 없는데 뭘 그렇게 하실 말씀들이 많으세요? 들을 말씀들이 많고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는 시간이 우리에게 귀한 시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람의 소리를 듣는 사람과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사람, 어떤 사람이 주님의 이끄시는 길을 갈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절대로 사람의 소리를 듣는 사람, 하나님의 길을 갈 수 없습니다. 사람의 길을 가게 되지. 언제나 교회 오시면 여러분 말씀 보시고 기도하시고 언제나 성경 말씀을 생각하시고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고 교회 일단은 들어오시면 그 다음부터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세요. 그래야만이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되고 그래야만이 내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해지는 겁니다. 베드로가 여러분 무엇을 통해서 자신의 잘못을 깨닫습니까? 뭐를 통해서? 닭이요, 닭. 왜 주님이 하필 많은 것 중에 닭소리라고 했을까? 뭐 개도 짖잖아요. 개도 짖잖아요. 왈왈왈 거리고 개도 있고 다 있는데 왜 하필 주님은 닭을 사용하셨을까? 모르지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시간상 새벽이니까 새벽에 닭이 울지 않습니까? 해가 뜨려고 할 때, 아침이 밝으려고 할 때 아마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닭 소리를 듣고 이 베드로가 자신의 잘못을 깨우칩니다. 그래서 베드로, 우리 들려주는 이야기로는 베드로는 평생토록 닭고기는 입에 대지 않았다고 그래요. 닭고기는 다른 건 먹어, 닭고기는 안 먹었다고. 근데 여러분, 그 성 베드로 성당 이런 데가 그 베드로라는 이름을 붙인 성당들이 있어요. 그 성당들에는 이름들을 붙이거든요. 성 요한 성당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근데 베드로는 성당에 가면 대부분 꼭대기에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닭이 있어요. 닭. 닭이 있어요. 그러면 그 성당 이름은 베드로 성당이에요. 어떤 분이 돌아가셨대요. 돌아가셨는데 아무리 봐도 천국 가기가 쉽지가 않겠더래요. 내가 이래가지고 천국 아무리 봐도 못 가겠는 거예요. 어쨌거나 어찌저찌 해서 천국문에 이르렀어요. 딱 이르렀더니 누가 서 있습니까? 베드로가 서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딱 꺼내 서 있으면서 너 누구니? 아, 저 방수동입니다. 딱 이름을 보고 너는 세상에 있을 때 이렇게 살았구나. 넌 천국 가라. 어? 너는 세상에 있을 때 주님을 믿지 엉망으로 살았네. 넌 교회 다닌다면서도 내 마음대로 했네. 넌 지옥 가라. 여러분 이렇게 나누더라는 거예요. 자기 차례가 딱 되었답니다. 딱 되었는데 이름을 딱 부르니까 이름을 딱 더니 너는 세상에 있으면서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도 않고 부인하고 뭐 하면서 넌 지옥이다 이러더래요. 참 천국 가고 싶은데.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뒤에 비장의 무기를 갖고 있다가 쓱 꺼냈대요. 닭을 쓱 베드로 앞에 꺼내면서 천국 가게 해달라고. 베드로가 웃으면서 그래 천국 가라 <laughs> 보내줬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한다라는 것, 여러분 믿음 생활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믿음 생활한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주님과 함께하면서 주님의 자리에 있는 겁니다. 주님의 기도하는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 기도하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을 증거하는 자리에서 함께 말씀을 증거하고, 내가 주님의 자리에 있는 것, 주님이 가시는 길에 있는 것, 그게 믿음이에요. 그 주님을 벗어나고 내 마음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불신앙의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귀에는 언제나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주님이 이끄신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주님을 부인하고 배신하고 모른다고 고백하고 결국은 통곡하는 삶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구세주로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늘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의 자료로 이끌어 주셔서 오늘도 베드로를 통하여 우리가 어떠한 삶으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지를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자리가 하나님 믿음을 잃어버리는 자리, 불신앙의 자리가 아니라 신앙의 자리, 믿음의 자리에 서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다 장담하다가 내가 다 내 믿음으로 모든 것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만심 가운데 살아가다가 어려운 일이 닥치고 시련이 닥칠 때 주님을 떠나는 어리석은 영혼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주님이 아니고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내 길을 인도하십니다는 고백 가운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